우리가 지키고 싶은 것. 우리는 당신들의 예배를 방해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다. 교회가 나뉘는 것을 막으려 하는 것이다. 우리는 당신들이 교회에 들어오는 것을 막으려는 것이 아니다. 교회 건물을 강탈하려는 것을 막으려는 것이다. 우리는 사람을 우상시하고 맹종하며 그를 지키려 하는 것이 아니다. 성령이 교회에 세우신 감독자를 지키려 하는 것이다. 우리는 교회의 부동산과 건물을 지키려 하는 것이 아니다. 성도들이 헌신하여 하나님께 봉헌한 성전과 거룩한 기물들을 지키려 하는 것이다. 우리는 개인의 명예를 지키려 하는 것이 아니다. 그를 종으로 사용하신 예수 이름의 명예를 지키려 하는 것이다. 우리는 성락교회라는 일개 지역교회를 지키려 하는 것이 아니다. 이 땅에 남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지키려 하는 것이다. 우리는 개인의 주장 및 학설을 지키려 하는 것이 아니다. 성령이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의 의도를 지키려 하는 것이다. 우리는 한 목사의 목회를 지키려 하는 것이 아니다. 성령이 시작하신 베뢰아 운동을 지키려 하는 것이다.